이번에는 정전 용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로에 무슨 얘기냐, 이렇게 지지물에다가 선을 걸어서 송전을 하게 되죠. 그러면 L과 C와 그리고 R과 G가 발생을 하게 되죠. 여기서 이제 L은 했고 그 다음에 C를 배워보는 겁니다. 우리가 L은 잠깐 복습해 보면 이게 LW는 어떻게 됐었죠? 0.05 플러스 0.4605 로그 하기를 10의 R분의 D 한 다음에 미리 헨리 킬로미터당 이렇게 됐었죠. 복도체일 때, 위에 건 단도체일 때고 복도체일 때 이제 작용 정전 용량은 요걸 기억하라 그랬죠. 요걸 이제 도체수 2로 나눠서 복도체이기 때문에 뭐 2, 4, 6 이렇게 나와야겠지만 시험에 언급되는 건 요것만 나오기 때문에 0.025 플러스 그다음에 0.4605 로그 하기를 R분의 D인데, 그죠? 미리 헨리 per 킬로미터인데 여기서 이제 R이 뭐라 그랬죠? 루트 R, D 이렇게 기억을 하라 그랬죠. 그래서 R은 소도체가 있으면 소도체의 반지름 요게 R이고 소도체 간의 거리 요게 D라 그랬죠. 거기다 루트를 붙인 거를 R에다 써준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된 거였고, 이번에 이제 C에 대한 겁니다. C. 자, C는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C 역시 CS가 있고요. 여기다 상호 정전 용량 CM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CW가 되는데요. 단상 이선식일 때, 위에는 단상 이선식일 때고, 여기 이제 2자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단상 3상 3선식일 때 CS 플러스 CM에다가 앞에 3자가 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한 가지가 더 있긴 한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CW는 CS 플러스 CM, 그죠? CW는 CS 플러스 CM. 단상 이선식일 때입니다. 위에는 단상 이선식일 때 여기 2자가 붙는다 했고요. 그 다음에 3상 3선식, 3자가 들어가니까 3자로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왜 이렇게 나오느냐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먼저 이제 우리가 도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죠? 도체가 이게 전선이죠. 전선이 두 가닥이 지나가죠. 단상 이선식이니까 지나갈 때 우리 이게 대지가 있을 테고, 이 선 사이의 정전 용량이, 상호 정전 용량이 CM이 존재하겠죠. 이 정전 용량인데, 정전 용량이라는 얘기는 이게 쉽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배터리 있죠. 배터리. 원래 콘덴서가 그 전하를 충전하니까 배터리 보면 핸드폰 배터리 연결을 해가지고 충전을 하잖아요. 핸드폰을. 그죠? 여기 충전되는 거 있죠? 이 양이 얼마나 되는가. 배터리 용량 쉽게 얘기하면 이것처럼 선과 선 사이에, 그죠? 이 절연 물질이 채워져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사이에 이 충전되는 그 정전 용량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배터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CM이라고 표시했고, 그 다음에 땅하고 사이에도 있죠. 여기 CS죠. CS. 이 선하고도 사이에도 CS가 있을 테고, 이렇게 존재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이제 이거 한 상입니다. 이거 전부 다 한 상, 이쪽도 한 상. 한 상분만 구해야 되니까 이렇게 구해야지 이게 작용 정전 용량 CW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한 상만 구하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CS 더하기 요거 더하기, 그죠? 요거 더하기 여기 있잖아요. CS가 있죠. 근데 CM은 요거죠. CM은. 근데 CM을 반으로 나눠야죠. CM을 반으로 나눠, 여기가 요 사이가 CM이니까 반으로 나눠야죠. 콘덴서는 반으로 나누면 두 배가 되는 거 알죠? 두 배가 됩니다. 2분의 1인데 2분의 1 CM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저항하고 거꾸로 된다 그랬죠. 저항하고 거꾸로 돼요. 자, 그래서 CM이 되려 그러면 CM은 어떻게 되냐면 두 배의 CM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보죠. CM이 되려 그러면 이렇게 두 배의 CM에다가, 그죠? 이렇게 두 배의 CM 요게 연결이 돼야지 바로 CM이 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이가 두 배의 CM, 두 배의 CM, 콘덴서 이렇게 두 배의 CM하고 두 배의 CM을 더해야지 요 CM이 된다고요. 요게 CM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거꾸로 가면 반으로 나눈다는 얘기는 두 배의 CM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더하기 반만 해야 되니까, 요거 반만 해야 되니까, 반만, 반 부분, 선이 두 개니까 이쪽 하나 이쪽 하나니까 이거 2CM이 되겠죠. 그래서 CS 플러스 2CM이 되는 거예요. CS 플러스 2CM, CS 플러스 2CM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했고 1번을 했고 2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공식을 쓰고요. CW는 어떻게 하냐면 CS 플러스 3, 3이라 그랬죠. 3 CM이 된다 그랬죠. 3CM. 요걸 그려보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선이 세 가닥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할 때 우리는 각 선 간에 그 상호 정전 용량이 있죠. 서로 영향을 미치는 CM. 이 선 사이에도 CM이 있을 거고 여기도 CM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대지가 있을 거고 대지와 사이에 CS가 존재하겠죠. 이 선과 요거 사이에 CS. 그죠? 여기 콘덴서 표시. 요거 사이에도 역시 CS가 존재하겠죠. CS. 이 선하고 사이에도 CS가 존재하겠죠. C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거는 전체가 아니고 한 성분만 구하는 거죠. 요거 한 성분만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CS 플러스, 그죠? 자, 위에 있는 식대로 요 CS가 요 CS입니다. 그러니까 CW는 CS 플러스 CM인데 CM이 어떻게 3이 나왔냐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여기 3이 어떻게 나왔을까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우리는 이걸 계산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델타 결선이니까 Y 결선으로 바꿉니다. Y 결선. Y 결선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콘덴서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땅하고 이제 CS가 있겠죠. 역시 CS. 요거하고 사이에 CS. 그죠? 요거하고 사이에 CS 이렇게 되겠죠. 그 우리는 한 성분만 구하니까 요거만 구하면 되는 거죠. 요거만. 자, 요거만 구하는데 그러면 CM이 여기 있는 CM이 여기 있는 CM이 요게 한 상으로 가면 어떻게 변할까 하는 건데요. 우리가 임피던스, 회로에서 임피던스 보면 임피던스가 델타 결선에서 Y 결선으로 갈 때는 곱하기 3분의 1, 3배로 줍니다. 3분의 1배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왼쪽에 CM은 어떻게 돼요? CM은 이렇게 되죠.
요 리액턴스니까 XC의 값은 임피던스 값으로 보겠습니다. 임피던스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자, 오메가 C가 되겠죠. 오메가 C분의 1이 되잖아요. 우리가 회로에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CM이니까 이게 C가 아니고 CM이 되겠죠. CM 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에 몇 분의 1이 돼요? Y 결선을 그래서 3분의 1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오메가 오메가 이렇게 되고 3배의 CM 이렇게 되고 요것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결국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그죠? 아, 요게 Y 결선에 있어서 임피던스 값이잖아요. 요게 변한 게 요거잖아요. 그죠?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노란 부분을 보면은 여기가 3배가 돼 있는 거죠. 3배가 돼 있어요. 원래 식이 오메가 C분의 CM분의 1인데 오메가 CM 여기서 쓰는 걸로 오메가 CM분의 1인데 Y 결선으로 고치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게 3자가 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CM의 몇 배가 된 거예요? 3배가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요 3배를 여기다 써준 거죠. 3배의 CM이 된다. 이렇게 해서 공식이 나온 게 바로 이렇게 작용 정전 용량은 3상 3선식일 때 이렇게 CS 플러스 3배의 CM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한 상에 대한 값입니다. 한 상의 값이다. 헷갈리면 안 돼요. 전체가 아니고 한 상의 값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굳이 써주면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제 3배를 해주면 3분의 1배라는 3CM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도 3CM. 그래서 3CM. 그래서 한 상을 보면 CS 플러스 3CM 여기에 한 상에 대한 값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잘 보세요. 첫 번째 우리가 L 값에 대해서 구해봤고 두 번째 C 값에 대해서 구하는데 C 값에서, 그죠? C 작용 정전 용량을 단상 2선식일 때 CS 플러스 2배의 CM 이렇게 2배의 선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삼상일 때 요거는 단상 이선, 단상 이선 이선식일 때 삼상 삼선식, 삼상 삼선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CW는 CS 플러스 3이 들어간다 그랬죠. 3배의 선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나오는 식하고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데요. 요거는 바로 한 선에 대한 작용 정전 용량입니다. 작용 정전 용량. 얼마나 충전이 되는가 이런 얘기고, 그 다음 나오는 식은 뭐냐면요. 삼상에 대한 겁니다. 삼상. 삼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하나, 둘, 세 선이 있으면 지금 한 식은 요 한 선에 대한 겁니다. 요 한 선에 대해서만 용량을 구한 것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하나, 둘, 세 개의 선을 일괄해서 충전 용량은 얼마나 되는가 이겁니다. 그래갖고 구분을 꼭 하세요. 상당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공식이 많다 그러면 구분되죠? 요거는 선 한 가닥, 한 가닥, 그죠? 한 가닥, 세 선 중에 한 가닥, 그죠? 여기 세 선 중에 한 가닥. 요거는 단상 2선이니까 두 선 중에 한 가닥이 되었고, 지금 나오는 거는 삼상에서 세 선에 대한 겁니다. 세 선인데 단도체, 복도체가 있죠. 단도체, 복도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 그림부터 그릴게요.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세 개가 있는데, 그죠? 자, 이쪽에도 하나, 둘, 세 개. 여기서는 그야말로 이 세 개를 통틀어서 작용 정전 용량에 대한 식이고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요. 요거는 0.02413 나누기 로그 10에 R분의 D 이렇게 구합니다. 그 다음에 콘덴서니까 microfarad per kilometer 이렇게 됩니다. 아래에 있는 건 뭐냐면 한 선씩이 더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선씩이 더 있다 그러면 같은 선인데 두 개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원래 한 선으로 가야 되는 건데 두 개로 쪼갠 거죠. 쪼개. 여기도 쪼개. 이렇게 쪼갰을 때 삼상, 그죠? L1, L2, L3에 대한 정전 용량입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여러 번 얘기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상당히 헷갈려서 나중에 그냥 하다 보면 이건 뭐고 여기 나오는 이건 뭐지 하고 상당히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거의 작용 정전 용량은 어떻게 되냐? 이거 0.2413 나누기 로그 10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죠? 등가 반지름이 그랬죠. N 루트 R D의 N-1승분의 D 이렇게 되죠. 좁은데. 자, 단위는 똑같고요. 그래서 이걸 꼭 좀 구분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좀 써보겠습니다. 글자가 좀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세 가닥 선일 때입니다. 삼상, 삼상 전체. 전체란 얘기는 L1 플러스 L2, 라인 2 플러스 라인 3, L1, L2. 흑, 예. 갈색, 그죠? 갈색, 흑색, 회색, 요거 세 가지를 다 했을 때 갈흑회 이렇게 하죠. 마찬가지 갈흑색, 회색. 이게 세 선이죠. 삼상이니까. 이 세 선을 전체를 했을 때 단도체와 복도체로 나눈 거라 그랬죠. 세 선을 했을 때 단도체일 때, 그 다음에 복도체일 때입니다. 사실은 전력공학에서 이 부분이 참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공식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기 때문에 꼭 좀 정리를 하세요. 뭐에 대한 건지. 그러니까 요거는 CW, 작용 정전 용량은 0.02413 되고, 그다음에 로그 10 R분의 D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여기서 그 단위는 microfarad per 킬로미터라 그랬죠. 이렇게 되고, 요거는 반지름이죠. 도체 반지름. 반지름. 높아지면서 또 얘기합니다. 하나, 둘, 세 가닥이 있으면 요 한 도체 확대했을 때 이렇게 선이 된다. 그러면 요 반지름, 요 R입니다. 요거 R에 대한 거예요. 요게 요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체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0.02413, 그죠? 로그 10. 그 다음에 그럼 아래쪽을 보면 로그 여기도 10에 또 R분의 D인데, R분의 D인데 R은 어떻게 되냐면 N승근 루트 등가 반지름이라 그랬죠. 그래서 RD의 N-1승이죠. 근데 시험에는 거의 복도체 그러면 두 개인 도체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이 2를 집어넣으면 결국은 아래 거를 정리하면 어떤 게 되냐면 루트 RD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루트 RD가 된다. 이 값을 계산을 하면 된다. 이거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아래쪽에서 요 D 값이 증가하면, 만약에 D 값이 요 로그가 뭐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요 D 값이 증가하면 이 전체 값이 증가하죠. 이게 증가하면 이게 떨어지죠. 그래서 요 D가 등가 반지름이 커지면 요건 줄어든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R, D에서 요 값이 있죠. 요거 등가 반지름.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비례관계입니다. 이게 올라가면 여기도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 분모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게 작아지겠죠. 그죠? 작아지겠죠. 작아지면 어떻게 돼요? 이 전체는 커지겠죠. 이 전체가 이거니까. 그래서 비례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례 관계에 있다. 요거는 비례 관계에 있다. 요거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 하고 알아둡니다. 복도체 방식에서 원래 그 이 반지름이 그 요 복도체에서는 그 증가하는 거죠. 증가, 커지죠. 커져요. 그림 그려보면 알죠. 이게 예를 들어서 단도체가 이렇게 하나의 도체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의 반지름을 R이라 그랬을 때 요걸 두 개로 쪼개면 작은 거 두 개로 쪼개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소도체가 있을 때 요게 R이라 그랬잖아요. 요게 여기 있는 루트 안에 있는 R을 얘기하는 거고, 그죠? 여기 있는 R을 얘기하는 거, 루트 안에 요 중심점에서 중심점까지 요 거리, 그죠? 요걸 D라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반지름에다가 중심점 간의 거리에다 루트를 붙인 값을 여기다 넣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복도체일 때, 도체가 두 개일 때요. 두 개일 때밖에 시험에 안 다루니까 자, 이렇게 그냥 기억을 RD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반지름인지를 기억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이 중심점에서 여기 그었을 때, 그죠? 요게 반지름이죠. 반지름. 아래 반지름은 여기 반지름보다 크죠. 커진다고 할 수 있죠. 어쨌든 정리를 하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그냥 이거 복잡하니까 이거는 기억을 못 하더라도요. 좀 복잡하면 버리시고 잊어버리시고 요걸 기억을 하면 됩니다. LW, 그죠? LW. 지금 한 CW. 작용 인덕턴스하고 작용 인덕턴스하고 작용 정전 용량. 작용 인덕턴스가 커지면, 아니 줄어들면 L 값은 줄어들고, 그죠? 작용 요 컨덴서 충전 용량이 커지면 C 값도 커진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설명하자면 복도체 방식이에요. 이게 지금 복도체를 쓰면 어떻게 하냐면 L 값은 줄어들고 C 값은 올라간다. 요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복도체를 사용할 경우 L 값은 떨어지고 C는 올라간다. C는 올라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봤는데, 자, 수고하셨습니다.